Sagi Zoro Tupayagi.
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여진 정밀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진이네? 여진 정밀, 텔 전멸, 크산테. 크산테 대 다리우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죽을 뻔. 요즘 위쪽으로 인베를 자주 오네, 상대가. 크산테 뭐야? 크산테 청갑옷 썼네? 청갑옷에 충포? 야, 룬도 여진이고 이거 참 신기하네요. 여진이면은 W를 굉장히 좀 의식을 해야겠네, 다리우스가. 오랜만에 만나는 크산테인데 상대가 텔이 세 개네. 와우. 크산테 상대로 불크를 먼저 선을 올리고 이코어로 펜댕 가는 템트리도 좋아요. 제가 실제로 많이 해봤는데 좋습니다. 그렇게 가셔도 되긴 하지만 이제 엑시옴 룬을 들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마 쇼진 갈 듯?
제국이 힘을 뜻한다고 생각하나
저는 쇼진.
철 좀 들라고.
쇼진 모랑 불클 가면 진짜 크산테 상대로 굉장히 좋은데 질 수가 없는데.
자유 대학사다.
크산테 여진이라
피에는 피.
원래 리스크. 음, 릴리아가 어디 있을라나? 일단 확인 좀 해볼게요. 뭐야, 아래네? 릴리아 여기 있다.
왕좌 뒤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잡았지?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아가 게임을 터트려버렸어. 와우.
좋아.
삼분의 삼 킬. 나이스 한대요. 가봐야지.
사냥감이 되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삶의 속박에서 풀려나온
릴리아 노플 아니야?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까비. 출혈 킬이었는데 아쉽다. 까비. 릴리아 노플이었네. 이거 지금 천이백 골드 있긴 한데 라인이 좀 애매해서 한 번 더 해야겠다.
것이 반란이다.
어, 이 돌았네? Oh my god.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젠장.
내가 사라지더라도 늑대 무리는
이 스킬이 안 돌 줄 알았는데. 일단 그래도 라인 밀었으니까 게이드 게이드. 저는 곡괭이랑 신발이랑 아주 잘 나왔죠. 충포랑 제화까지.
끝내겠다.
한 대만, 아, 이걸 맞네.
자유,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
크산테 처음 나왔을 때 다리우스가 좀 쉽지 않았어요. 크산테 엄청 좋았을 때, 대회에서도 막 계속 나오고 막 그랬을 때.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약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챔프다.
버려라.
일단 싸우면 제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죽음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크산테 형도 그걸 알아서 좀 잘해진 거예요. W 방향 고정 아니었을 때 진짜 진짜 힘들었는데.
피로 물들여 주겠다.
유리한 상대일수록 라인을 당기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강한 자가 흥하는
불리할수록 라인을 밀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유리한 상대일수록 라인을 당기면은 상대가 앞쪽으로 이제 쏠려가지고 원콤 킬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유리할수록 라인 당기는 게 좋아. 유리한 상황일수록. 가야겠다.
도망가지 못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도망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잡아주고. 탈리아 높여. 야, 저기 또 원콤으로 죽네. 리신 형도 몰랐던 것 같은데? 크산테한테 죽을지? 크산테가 세다니까, 여러분들. 이게 모르는 사람이 은근히 많아. 저는 이제 크산테를 자주 만나니까 알고 있는데, 자주 만나지 않은 이런 뭐 정글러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
평화는 약자들의 해전이다.
굉장히 강력합니다. 저는 신속신부터 갈게요. 상대 슬로우도 많고 이속이 빠른 챔프들이 많아서 이번 판은 신속신. 그리고 크산테가 얼건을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챔프죠. 그래서 신속신이 효율이 좋아요.
전쟁은 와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잘 풀린 상황이라면 저는 이제 크산테 상대로 웬만하면 이제 신속신 갑니다. 근데 상황이 안 좋고 이제 top 정글이 에이디다 하면은 닌탑 가는 편, 그런 식으로 이제 정합니다. 근데 상황이 잘 풀렸는데 top이랑 정글이 에이디면 어떡하나요? 라고 했을 때는 상대 전체 조합을 봐서 슬로우가 좀 많다 하면은 신속신 가고 아니면은 닌탑 가는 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리신이 형 플래시랑 궁 안 쓰고 두 번 죽었는데 벌써?
이 시작이다.
아까 top에서도 아무것도 안 쓰고 죽었는데 초반에 되게 잘 풀렸는데 리신. 어, 넘어가서 라인 빠르게 정리하고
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유충을 체크를 해야겠다. 릴리아 노궁이니까. 그냥 카정 가도 되긴 한데.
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가자 가자 가자.
해봤자 소용없다.
당신이
아, 잡아주고요. 릴리아가 여기서 플래시랑 궁이 빠져가지고 이건 무조건 가야지.
인 왕조다.
라인 먹고
여기가 네 무덤이다.
여기
지배자들이 현실에 안주 몰랐지.
아이고. 막타까지는 아니었는데. <laughs> 아, 이게 유충을 핑을 찍은 이유가 뭐냐면 유충을 먹으면 여러분들 민첩함 이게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라요. 그래서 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치면 좋아.
저들이 아무리 기를 써
이 에픽 몬스터 유충을 처리하면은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랍니다. 그래서 유충을 쳐줄 수 있을 때는 쳐줘야 돼.
이런 인간 악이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저한테도 도움되고 정글한테도 도움되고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 상황이 나온다. 일단 쇼진이 나온 상태라서 십일 렙만 찍으면은 신이 되거든요, 다리우스는. 십일 렙 쇼진다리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무서워서 다리를 풀린 것. 지혜의 신복이군.
좋아하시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까 이게 왜 킬각이 나오냐면은 크산테 형이 그 미니언 라인 정리할 때 W를 썼어요, 여기서.
전장으로
제가 그걸 확인해가지고 이거 킬각, 원큰 킬각 타워 밀게요 그냥. 타워 밀어주고. 코어라는 요즘 너무 좋은 펜덴을 가도록 할게요. 펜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천육백오십 원에 공속 육십오, 치명타 확률 이십오, 이속 십 퍼센트. 참 좋은 것 같아요.
데마시아는 병
수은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릴리아랑 쓰레쉬 생각하면 이거는 그냥 용 주고 이 차 미는 게 더 이득인데? 굳이 이제 도박싸움 오 대오 하는 거보다는 안전하게 그냥 어차피 일 스택이니까 용 주고. 상대도 이제 이대로 가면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오 인 싸움을 걸려고 한 건데 저 싸움에 응해주지 않으면 돼.
분노를 껴안으리라.
우리가 안 싸워주면 그만이라 굳이 할 필요 없죠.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개이득이네.
이게 충성의 대가.
어, 빼자 빼자 빼자. 어, 괜찮은데? 상대도 스킬 다 빠져가지고 릴리아 죽었고 괜찮아요.
맞춰봐라, 겁쟁이.
어, 뭐야. 네, 내가 뭐
진정한 왕을 밝히는
안 좋다 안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을 top 이 차를 밀어놓은 상태라 미드에다 쓰는 게 낫겠는데. 십일화가 라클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용이나 아타칸 시간에 맞춰서 쓸게요.
곧 전쟁의 시작이지.
용에 맞춰서 풀어야겠다 전령을. 저희가 아타칸이 빠른 조합이 아니라서 용 주도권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전용자지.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미드 밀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mid mid. 저 직스가 W 하면 되죠.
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그렇지 않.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 올릴 거야. 야, 리신아, 리신아.
노력은 인정해주지.
망신이야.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좌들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그래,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좋은 결과 나와.
곧 널 찾아.
저는 집 가면 스테라 나오지, 스테라. 삼 점 오 코어로 수음 갈게요, 수음. 오! 안 어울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어본 되게 잘 쓴다. 아! 아니, 크산테가 여기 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리아 놀고. 야, 근데 크산테한테 천 원 들어온 거 다행이다. 제가 천 원이었는데 탈리아한테 안 들어온 거 진짜 다행이네.
물러서실,
불쌍한 어린 양이군.
안다잉. 일로와.
모조리 처치하겠다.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와, 데미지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laughs> 데미지 레전드, 레전드. 십육 렙 쇼진 다리우스. 쇼진 액션 다리우스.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laughs> 지린다 그냥.
나는 왕국을 침묵시키
이거 알이 있어가지고 궁 없어도 이길 것 같거든.
이 땅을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면 안 된다. 아, 아쉽다. 빨려 들어간 거 아쉽네. 어, 뭐야, 릴리아 프린 노플이 아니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네, 죽었다. 와, 하지 말걸. 아, 하지 말걸. 십일월 집 간 줄 알았는데 안 갔구나. 열은 거는 좋았는데 우리가 못했어, 방금. 빨려 들어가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시야 없는 곳에 빨려 들어가서 진 게 패배 요인이지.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살려 노플. 나이스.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릴리아 저기 가는데? 뭐야, 이 친구 어디 가냐?
탈출구는 없다.
아니, 왜 이렇게 느려져? 와, 이속 느려지는 거 봐. 신속 쉬는데. 죽어 임마! 어디가? 죽어 죽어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사라지더라도 늑대무리 끝없이 배회할 것이다.
나는 집 가서 그냥 신속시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돈이 애매하게 남았으니까. 아니, 리신 형이 던졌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슬아슬한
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laughs> 이게 뭐야?
쿼드라 킬.
<laughs> 아니, 이게 뭐지? <laughs> 물, 물 흐르듯 그냥 쿼드라 킬 해버렸는데?
이제 내게 덤벼든 걸 후회하리라.
아, 릴리아는 어디 갔어? 아, 리아야. 일로 와봐. 그래, 그래, 펜타 좀. 아, 잠깐만. 아, 이거 위험한데? 아, 아, 플래시 오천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펜타 뜨나? 잡으면? 아, 안 뜨네. 씨. 아, 이게 안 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릴리아 노플. 아, 안 뜨네. 팀원들 다, 아, 상대 다 죽어있는데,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플래시 괜히 썼다, 이거. 나 집 갔다 올게. 마지막 타임은 당연히 가인이죠, 가인.
낡은 질서를 없애고 우리가 기다리는 평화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갈만하긴 한데. 아이고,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형! 아니, 이런 젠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끝내야 되는데, 이거? 끝낼 수 있겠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형들, 그냥 빼자. 이거 안되겠다.
약자들의 편이다.
학살 중입니다.
어우, 나이스.
희생이다.
아니, 릴리아 저렇게 계속 죽을 거면 아까 펜타 주지, 이 개같냐. 오케이, 화학공학 영까지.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십삼의 피해량 감소, 그리고 피해량 십삼 퍼센트 증가. 이거 쇼진 액시옴에다가 최후의 저항까지 하면은 얼마 들어갈까, 데미지?
끝내버려라.
레전드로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사막제비를 밀어놓은 상태에서 바론 먹으면 그냥 진짜 서있기만 해도 이겨요. 미니언이 진짜 워낙 너무 강력해가지고. 상대 그냥 안 나오네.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가자 가자.
그러면은 bottom이 좀 밀려있어가지고.
적을 처치.
형들 이기겠지? 나 크산테 잡을게 얘들아. 에라이 죽어 임마.
당신의 전장.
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이겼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니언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면 되죠. 오오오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진짜. 쓰고요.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탈리형 잘하네 근데. 아리형이랑 마오카이 좋아요. 딜량 이 등이네 이 등. 직스가 일 등이네. 딜량 이 등, 바드 피해량 이 등. 십사 킬 삼 대 삼 어시. 아무튼 크산테 상대로 액시옴 다리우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또 상황 잘 풀리면 액시옴에 팬등 가면은 너무 좋아.